안녕, 비도예요. 오늘도 야금야금 모아서 돌아온 언박싱 영상입니다. 제가 직접 내돈내산에서 구매한 제품들도 있고 제가 직접 브랜드 요청드려가지고 받아본 제품들을 섞어가지고 가져왔거든요. 이거 솔직하고 하이 텐션으로 열심히 한번 빠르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Go go! 아, 먼저 지금 입고 있는 옷부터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안에는 에트오소메 요 민소매 top을 입어주는데요. 이게 은근 섹시하면서 이렇게 목이 살짝 올라오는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저는 요 위에다가 요 볼레로를 같이 코디를 해봤습니다. 이러니까 뭔가 섹시하면서 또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어가지고 좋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진짜 진짜 까볼게요. 첫 번째 택배는 바로 힐다입니다. 짜잔! 이렇게 두 가지를 갖고 왔는데요. 아마 제 인스타를 팔로우하고 계시다면은 요거를 먼저 보셨을 것 같아요. 제가 팝업에서 직접 입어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갖고 오게 된 제품입니다. 요런 bodysuit인데요. 이번 시즌 신상 제품이고 보시면은 이렇게 민소매 카라 디자인이고 요 앞에 버튼도 있어가지고 요거를 자유자재로 이렇게 open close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 귀여운 힐다 로고 자수도 있어요. 그리고 요 밑에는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요게 골반까지 이렇게 싹 파인 그런 디자인이어가지고 입으면 허리도 되게 잘 볼록해 보이고 너무 핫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좀 페스티벌이나 워터밤 요런 데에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 이번 여름 내가 hot girl 돼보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완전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요거 입고 자세한 핏도 보여드릴게요. 짜잔! 먼저 힐다의 bodysuit를 입어봤는데요. 여러분 어떤가요? 저는 우선 너무 마음에 들고요. 제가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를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먼저 요거 넥라인이 살짝 이렇게 카라도 있지만 halter 느낌으로 나와가지고 어깨 라인이 훨씬 예뻐 보였고 부유방 부분도 이렇게 가려지면 가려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되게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low rise에 매치를 했지만 이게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하이로 올려 입으면 좀 덜 부담스럽게 입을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재질 자체가 되게 쫀쫀하고 살짝 수영복 같은 그런 재질이라서 더더 마음에 들었어요. 딱 여름에 너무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hot girl 의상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작은 자수도 너무 깜찍한 포인트입니다. 저는 bodysuit를 처음 입어봤는데 요 밑에 연결하는 부분을 풀고 입으니까 좀 낑기고 이런 불편한 느낌 없이 잘 입을 수 있었어요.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스커트를 하나 갖고 와봤는데요. 짜잔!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 귀엽죠? 이렇게 빵실빵실한 포인트로 입기 좋은 그런 도트 스커트인데 사실 얘가 쇼츠입니다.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덜 부담스럽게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이게 이번 시즌 신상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너무 예뻐가지고 안 가져올 수가 없겠더라고요. 최근에 그 베이비몬스터 아사님도 착용을 하셨고 자, 여기저기 은근 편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렇게 늘어나는 신축성도 좋고 요 위에 촘촘하게 달린 레이스 디테일도 너무너무 예쁜 그런 제품이에요. 그러면 이것도 한번 코디를 해볼게요.
짠! 이렇게 힐다 쇼츠를 입어봤는데요. 저는 위에도 힐다 셔츠랑 함께 코디를 해봤습니다. 확실히 요거는 되게 마이크로한 길이어가지고 숏한, 크롭한 상의보다는 롱한 상의랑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렇게 입었을 때가 진짜 제일 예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아무래도 고무줄? 이렇게 신축성이 좋은 제품이어가지고 착용감은 되게 편했고 저는 여기에 벨트나 아니면 다른 거랑 이렇게 레이어드 해도 되게 잘 어울렸어요. 요거는 확실히 이렇게 패턴만으로도 되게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아이템이어가지고 여름에 입을 포인트 쇼츠, 포인트 스커트 사셨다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두 번째 택배는 플리즈노 팔로우의 팬츠입니다. 이것도 아이돌 손민수 제품으로 유명한 그런 팬츠인데요. 사실 이걸 시킨 지가 거의 한 달이 넘은 것 같은데 배송이 너무 느린 거예요. 그래서 그냥 입고 있다가 마침 왔길래 언박싱에 한번 끼워봤습니다. 얘가 그 대학 축제에서 닝닝님이 착용하셨나? 그랬던 것 같은데 핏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저번 언박싱에서도 플리즈노 팔로우 제품을 소개를 했었는데 그때 반응이 좋아서 이번에도 한번 기대를 하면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여러분 뭔가 이거 생각했던 것보다 색감이 더 빈티지하고 예뻐요. 좀 다크한 블루 컬러 진인데 이렇게 절개가 앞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입었을 때 좀 더 슬림해 보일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워싱도 과하지 않고 딱 부분 부분 들어가 있고 엉덩이까지 이렇게 워싱이 잘 빠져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음, 그리고 얘가 지금 만져봤을 때도 신축성이 꽤 좋은 그런 팬츠거든요. 그래서 뭔가 핏만 이쁘면 데일리 팬츠로 정말 손이 자주 갈 것 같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얘가 low rise라고 하는데 제가 얘를 스몰 사이즈를 한번 시켜봤어요. 그럼 직접 입고 핏을 더 자세하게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뭔가 기대되는데요. 짠! 여러분, 요거 핏이 진짜 미쳤는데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떤가요? 저는 사실 이거 너무 오래 <laughs> 기다려가지고 좋은 말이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핏이 너무 예쁘니까 진짜 다 용서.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골반 라인도 살짝 살려주면서 진짜 딱 예쁜 low rise고 확실히 미디가 짧긴 하지만 그래도 좀 안정감 있게 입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채도가 살짝 낮은 진청 컬러인데 제가 진청 컬러를 안 좋아하는 게 잘못 입으면 되게 하체가 뚱뚱해 보이거든요. 얘는 딱 예쁜 그런 진청 컬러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요 작은 플리즈노 팔로우 패치도 너무 예뻐요. 마음에 든다. 좋은데요? 그리고 워싱도 너무 과하지 않고 딱 적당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너무 길이가 긴 부츠컷들이 많은데 얘는 딱 적당한 길이감이라서 더더더 마음에 들었고요. 저는 만약에 이 시리즈로 other 컬러가 나오면 한 번 더 구매할 의향까지 있습니다. 오, 진짜 마음에 드는데요? 만약에 low rise를 사랑하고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요거 한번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워싱감이 진짜 예쁘게 잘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음. 세 번째 택배는 또 제가 좋아하는 러프넥입니다. 러프넥에서도 여름 신상을 내셨더라고요. 근데 뭔가 이번 시즌은 좀 더 시크하면서 또 되게 매력적인 아이템들이 많아가지고 두 가지를 한번 골라왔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이 halter neck인데요.
오, 여러분 이거 실물 색깔이 이렇게 실이 약간 섞여있는 그런 색감이어가지고 되게 오묘하고 예쁜데요? 그리고 신축성도 진짜 짱짱합니다. 그래서 사이즈 구애 없이 잘 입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뭔가 여름에, 한여름에 입기에는 조금 톡톡한 그런 소재감이어가지고 이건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halter로 입어주고 여기 밑에 부츠커팅이나 아니면 마이크로 스커트 같은 거 입어도 되게 잘 어울리겠는데요? 요거랑 요거는 스커트인데 요것도 한번 까볼게요. 우와 대박! 우와 뭐지? 완전 빵실빵실 그 자체의 스커트입니다. 롱 스커트고요. 원래 러프넥이 tutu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근데 그거에 좀 더 롱하고 좀 샤한 느낌? 음. 뭔가 이거 코디만 잘하면 진짜 진짜 예쁘게 잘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지금 근데 이 테이블에 좀 이렇게 꽉 찰 정도로 되게 풍성, 빵실 그런 느낌입니다. 이 허리에는 밴딩이어가지고 편하게 입을 수 있고요. 이 안에도 이렇게 덧대어진 안감이 촘촘하게 들어가 있어서 비칠 염려 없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얘는 그냥 단독으로 위에 검은색 top이랑 입으면 뭔가 블랙 웨딩드레스 같은 느낌도 날 것 같고 아니면은 팬츠 같이 레이어드 해주면은 좀 더 시크하면서 힙한 느낌으로 소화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렇게 한번 코디를 해서 입어볼게요.
짠! 이렇게 러프넥으로 위아래 코디를 한번 완성해봤습니다. 저는 근데 솔직히 개인적으로 이거는 같이 입어도 너무 예쁘지만 따로따로 입었을 때 더 시너지를 발휘하는 그런 아이템들인 것 같더라고요. 특히 이 스커트 이렇게 움직였을 때 이렇게 하늘하늘한 이 실루엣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단독으로 입어도 뭔가 웨딩드레스 같은 느낌으로 너무 예뻤지만 이렇게 바지랑 레이어드해서 코디하니까 그것도 되게 멋스럽고 예뻤습니다. 그리고 위에 이 halter neck은 길이감도 넉넉하고 되게 짱짱한 그런 halter neck이거든요. 노출감도 되게 적어가지고 이런 데일리한 halter neck 찾으셨다면 완전 추천드리고 이게 색감도 되게 빈티지해가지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근데 이 스커트가 진짜 요물인 것 같아요. 항상 느끼지만 러프넥은 스커트류를 진짜 잘 뽑으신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롱 스커트도 되게 여리여리하고 이렇게 퐁신퐁신한 실루엣을 잘 만들 수 있구나를 되게 느꼈습니다. 음. 너무 이쁜데요? 근데 이게 좀 단점이 그 지하철 같은 데 앉을 때 이거를 진짜 딱 싸매고 이렇게 앉아야 돼가지고 그건 조금 불편합니다. 그래서 그거 빼고는 다 만족을 했다. 네.
네 번째 택배는 세릭인데요. 세릭은 진짜 오랜만에 구매를 해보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뭔가 베이직한데 또 디테일이 되게 맛집인 그런 브랜드여가지고 제가 레이어드할 그런 뭔가의 아이템을 구매를 해봤습니다. 한번 까볼게요. 요게 이렇게 밑에 디테일이 있는 그런 제품이어가지고 무난한 바지랑 티셔츠 입을 때 안에 이걸 레이어드해서 이렇게 빼꼼 빼주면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앞으로 다양한 코디에서 한번 레이어드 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뭔가 되게 재질도 쫀득쫀득하고 살짝 보풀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부드러워서 마음에는 들어요. 그리고 앞에 이렇게 은은한 자수도, 세릭 로고 자수도 이렇게 있습니다. 음, 귀여운데요?
짜잔! 저는 이렇게 한번 코디를 해봤고요. 뭔가 요 실루엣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건 top으로 입어주고 밑에 롱 스커트랑 이렇게 벨트까지 해줬습니다. 이렇게 흔들리는 요 스트랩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물론 이렇게 입어도 너무 마음에 들지만 이걸 밑으로 내려서 레이어드용으로 입어도 되게 매력적일 것 같은 그런 top입니다. 얘는 사계절 상관없이 진짜 다양하게 두루두루 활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활용도가 좋은 그런 top이고 얘가 신축성도 좋고 길이감도 되게 넉넉해서 앞으로 브이로그에서 다양한 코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마음에 드는데요? 잘 산 것 같아요.
다섯 번째 택배는 일리오입니다. 일리오는 제가 요즘 너무너무 사랑하는 브랜드거든요. 얘네가 진짜 힙하고 유니크한 그런 제품들을 많이 만드시더라고요. 근데 다 마음에 들어. 너무 예뻐요. 이번에는 나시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요거는 아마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짜잔! 이렇게 necklace 포인트가 있는 top인데요. 요거는 일리오에서도 베스트 제품이고 또 아이돌 분들도 많이 착용하신 걸로 아는데 이번에는 크롭 버전이 아닌 롱 버전이 나왔다 해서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아무래도 그 전에 크롭 버전은 제가 갖고 있었는데 좀 배가 까꿍 해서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계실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마침 이렇게 롱 버전이 나왔다 해가지고 꼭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얘가 재질도 되게 좋고 엄청 쫀쫀하면서 시원한 그런 소재여서 여기에 쇼츠 입어주거나 아니면 스커트 입어주거나 여기저기 안에 이너로 입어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그럼 이것도 한번 입어볼게요.
짠! 이렇게 일리오 top을 입어봤는데요. 저는 아래도 일리오 튜트 스커트를 함께 매치해봤습니다. 이렇게 입어도 뭔가 귀여우면서 키치하고 되게 잘 어울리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베이비몬스터 아사님도 이걸 착용하셨더라고요. 아사님은 그냥 트레이닝 팬츠에 입었는데 그렇게 입어도 되게 힙하고 잘 어울렸고 아니면 이런 퐁시나 스커트에도 꽤나 잘 어울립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음. 요게 길이감도 되게 길고 적당했고 무엇보다 되게 쫀쫀한 그런 텍스처여가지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요거는 계절 상관없이 이너 아니면 단독으로 되게 활용도가 좋은 top인 것 같아가지고 추천드립니다. 전면에 있는 요 십자가 패치랑 요 necklace 포인트도 너무 힙하고 예쁜 것 같아요. 음, 마음에 드는데요?
여섯 번째는 오랜만에 돌아온 쓰리타임즈입니다. 쓰리타임즈 세일할 때 조금 사봤는데 계절감이 좀 많이 다른 제품을 사가지고 소개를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냥 같이 까보려고요. 이거는 입어보지는 않고 한번 같이 까보기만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요 양말. 좀 귀여운 양말을 사고 싶어서 구매를 해봤는데 요거는 사실 이 보관하는 요게 너무 예뻐가지고 산 것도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화이트 컬러의 삭스인데 이렇게 뒤에 쓰리타임즈 로고도 있고 위에 이렇게 레이스 프릴이 달려있어서 요거 신고 좀 메리제인이나 아니면 화이트 운동화 맞춰서 신어주면은 귀엽고 깜찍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나는 러블리한 그런 코디 좋아하신다 하시면은 요거 한번 구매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세일을 하지 않으면 가격이 조금 사악해가지고 그게 좀 단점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요거. 요거는 가디건을 하나 샀는데요. 짜잔! 이렇게 폭닥폭닥한 그레이 컬러의 가디건인데 이거는 저번 시즌에 나왔을 때 좀 위시였어가지고 할인하는 김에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원래 진짜 잘 입는 오버핏 가디건이 있었는데 그게 더 이상 단종이 돼가지고 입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왜냐면 여러분한테 공유를 해드려야 되는데 아예 단종 제품이어서 그래서 이렇게 새롭게 한번 애착 가디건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오! 근데 길이감이 생각보다 엄청 오버하진 않을 것 같고 얘가 두께감도 요 실 짜임이 너무 촘촘하지 않아서 딱 간절기 때 위에 툭툭 입고 다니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단추도 꼼꼼하게 이렇게 tone on tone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음, 귀여운데요? 딱 베이직한 느낌? 그리고 요 앞에 주머니도 있어서 더 마음에 들어요. 일곱 번째는 요렇게 위에미유에서 구매한 top 두 가지인데요. 여름에 입기 좋은 것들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우와, 여러분 저 이거 사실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한 건데 안에 패드가 있는지 몰랐거든요? 근데 안에 패드도 달려있어요. 근데 이 패드가 조금은 딱딱한 그런 패드여가지고 이거를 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만약에 이게 불편하신 분들은 충분히 빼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게 좋았던 점이 이렇게 보시면 힙한 스터드가 와다다다다 붙어져 있는데 이런 홀이 있는 스터드는 좀 안에 비칠까 걱정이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안에 한 겹 덧대어져 있어가지고 비칠 염려 없이 되게 꼼꼼하게 되어 있는 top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런 스타일의 힙한 top 찾고 있다 하시면은 한번 이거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에다가 트레이닝 팬츠 입어주면은 너무 멋스러울 것 같은데요? 그럼 이것도 한번 입어볼게요.
요렇게 위에미유 민소매 top을 입어봤는데요. 저는 그냥 숏한 팬츠 입어줬는데 요게 은근 여기저기 엄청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즘 손이 진짜 자주 가는 top 중에 하나인데 얘가 길이감도 진짜 딱 적당하게 배꼽을 가릴 정도로 내려오고 가까이서 보시면 요 펀칭 디테일이 은근 고퀄리티여가지고 진짜 너무 만족을 해요. 근데 얘가 몸매 라인도 예쁘게 잡아주고 재질도 탄탄한 편인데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암홀이 좀 좁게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살짝 찡긴다? 요 정도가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근데 나머지는 다 만족해서 좀 가성비로 힙한 민소매 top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완전 추천드릴게요. 음, 마음에 드는데요?
다음은 요거! 얘는 좀 밝은 화사한 컬러의 반팔 셔츠를 가져왔는데요. 음, 짜잔! 이렇게 보시면은 앞에 셔링이 잡혀 있어가지고 조금 더 볼륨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의 셔츠입니다. 그리고 소-, 셔츠 자체가 되게 얇고 시원한 그런 소재여가지고 어, 여름에 입기 좋을 것 같은데요? 어, 괜찮다. 카라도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그런 적당한 크기감이고 살짝 크롭한데 요 앞에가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되어 있는 디자인이어가지고 입었을 때 좀 더 날씬해 보일 것 같다는 기대감이 드는 그런 셔츠입니다. 요거에는 플리츠 스커트 같은 거 매치해서 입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뭐 학생분들이 그렇게 입어도 너무 귀여울 것 같은? 한번 입어볼게요.
짠! 이렇게 셔츠도 한번 입어봤는데요. 저는 좀 귀엽고 preppy look 스타일로 입고 싶어서 이런 플리츠 스커트와 함께 매치를 해봤습니다. 어떤가요? 저는 이렇게 입으니까 뭔가 놀이공원 가서 입으면 너무 사진도 잘 나오고 귀엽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귀여운 애기 공주들이 이렇게 입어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얘가 주름이 조금 잘 가는 그런 소재감이긴 하지만 이렇게 허리 라인이 예뻐 보이는 이렇게 둥글리는 밑단에 이렇게 셔링으로 밋밋하지 않은 핏이어가지고 여름에 입기 너무 귀여울 것 같습니다. 색감도 딱 여름에 너무 잘 어울려요. 소매도 너무 짧지도 않고 이렇게 딱 예쁜 소매감이었어요. 머리를 한번 넘겨서 보여드리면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의 핏입니다.
다음 택배는 달링 유어배드 택배입니다. 요거 한번 까볼게요. 짜잔! 이렇게 화이트 컬러의 세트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요거는 저번에도 제가 달링 유어배드 신상을 보여드렸는데 그때 반응이 되게 좋아가지고 other 컬러로 나온 제품이라고 합니다. 야, 블랙 컬러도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화이트 컬러도 이렇게 보니까 너무너무 예쁜데요? 한번 까볼게요. 이거 실물이 훨씬 고급지고 아름다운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카메라에 담기는지는 모르겠는데 요 원단 자체가 진짜 고급지고 짱짱하면서 너무 아름다운 느낌? 얘가 이렇게 halter neck 끈도 이렇게 있는데요. 요거는 리본으로 묶어도 되고 아니면 한번 초커로 이렇게 둘러서 연출하시면 더 예쁠 것 같은 그런 긴 끈이더라고요. 이렇게 몸판은 이렇게 신축성이 있는 그런 소재입니다. 그리고 스커트도 이렇게 빵실한 살짝 벌룬 핏의 스커트인데 얘가 요 너무 예쁜데? 이렇게 화이트로 이렇게 되어 있는 꽃이 은은하게 이렇게 박혀있는 이런 패턴이 너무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 허리도 신축성 있게 잘 늘어나는 그런 소재입니다. 요거를 같이 한번 세트로 제가 입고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달링 유어배드 셋업을 입어봤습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제가 쇼츠로 먼저 보여드렸는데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되게 백조가 떠오르고 생크림이 떠오르는 그런 공주공주한 셋업입니다. 얘가 실물로 봤을 때 훨씬 예쁘다고 느꼈는데 가까이서 보시면 이런 패턴 자체가 진짜 고급지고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같이 입었을 때 더 시너지가 발휘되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이 halter를 리본으로 앞으로 묶어줬는데 요거는 자유자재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핏 조절 가능했고요. 요 파임도 이렇게 좀 느슨하게 묶거나 아니면 타이트하게 묶어가지고 조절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얘가 조금 아쉬운 게 스커트에 속바지가 없어요. 그래서 속바지는 꼭 필수로 입어주셔야 하고 요 실루엣 자체가 진짜 포용하고 이렇게 퐁신퐁신한 그런 실루엣이어가지고 너무 예뻤습니다. 진짜 이거는 공주놀이 할 때 딱 입어주면은 딱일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화이트 컬러다 보니까 아, 난 관리가 어려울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은 제가 착용한 화이트 컬러 말고도 블랙 컬러가 있었으니까 그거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요거는 신발, 부츠고요. 제가 부츠에 대한 문의도 정말 많이 받고 특히 언니 여름에 부츠 안 더워요? 발 안 답답해요? 하는데 저는 발에는 그렇게 땀이 많이 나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여름에 부츠 신는 걸 좋아합니다. 그리고 위에를 좀 많이 노출하고 까고 다니니까 발 정도는 더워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laughs> 이 부분은 한번 말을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 언급을 하고 가겠습니다. 이번에 산 거는 짜자잔! 무넴에서 구매를 해봤고요. 진짜 대박이에요. 짠! 대박이죠? 이게 굽이 구 센티미터거든요. 통굽이고 구 센티미터인데 지금 이렇게 봤을 때 뭔가 구 센티미터 치고는 가벼워요. 막 엄청 가볍고 날아다닌다 이 정도는 아니지만 구 센티미터 치고는 되게 가벼운 그런 무게감이고, 여기 앞에 이렇게 봤을 때 저는 마음에 들었던 게 너무 동그랗지도 그렇다고 너무 각지지도 않는 딱 적당한 이런 쉐입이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얘는 이렇게 위에까지 오는 그런 롱한 부츠 타입이고 얘가 그리고 종아리까지 좀 잡아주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제가 요거랑 비슷한 부츠가 있었는데 그거를 팔던 쇼핑몰이 사라져가지고 새롭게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구매할 거 좀 화끈하게 굽을 높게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구 센티미터로 가져와봤고 음, 마음에 드는데요? 뭔가 실물로 봤을 때 저렴한 느낌도 적어가지고 어, 잘 신고 다닐 것 같아요. 뭐 양쪽 다 보여드리면 짜잔! 요렇게 요런 모양입니다. 음! 와, 든든하다. 제가 이거를 신으면은 제가 백육십이니까 백칠십일이 되거든요. 제 꿈을 드디어 이루는 <laughs> 그런 통굽이어서 저는 만족을 하고요.
자, 모두 언박싱이 끝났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이 궁금했던 제품이나 마음에 드는 아이템이 있었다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더 남겨놓을 테니까 그거 한번 참고해 주시고 궁금한 제품이나 원하는 영상이 있으시다면 자유롭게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고 구독이랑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더위 조심하세요. 안녕!